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주말 라이프의 김 PD입니다.
아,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여기 집 앞에 도착했는데 어떻게 내려오시겠습니까?
네네.
아니면 제가 올라갈까요?
아, 아니요. 지금 제가 나갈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 수빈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왜 집에서 촬영을 안 하시고 여기서 촬영을 하자고 하셨죠?
네.
밖에서?
아, 지금 동생이랑 싸워가지고 집에서 좀 촬영이 좀 애매해가지고 좀 차에 타도 돼요?
아, 네네네. 타시죠, 타시죠.
예.
예, 차 앞에 있으니까. 아, 수빈님.
네.
동생이랑 어쩌다가 싸우셨습니까?
내가 잘못한 건데 뭐 동생 옷을 좀 몰래 입고 나갔다가 뭐 국물을 묻혀가지고 김치찌개를 그것 때문에 화가 많이 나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네.
그래서
단지 그 이유로 싸웠습니까?
그럴 수 있지 뭐. 아, 뭐 자매끼리 그럴 수 있지. 근데 왜 그것도 화를 내는 거야?
아, 맞습니다. 아, 죄송합니다만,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만, 수빈님.
화가 너무 나. 아, <laughs> 미안해요. 아, 미안해. 아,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이런 컨셉. 아, 일단은 뭐 자기소개라고 할 게 뭐 있어요. 그냥 뭐 땅콩찐콩 채널을 운영하는 개그우먼 이수빈입니다. 예. 아침부터 미안해요.
아, 네.
화내가지고. 아, 진짜 미안해. <laughs> 저한테 되게 심각한 일이어가지고. 예, 예.
죄송한데, 수빈님. 향수를 존나 뿌리셨나
아, 근데 진짜 미안한 게 이게 향수가 아니고 머리를 사실 안 감았어요, 오늘.
예.
집에 헤어미스트?
네.
동생 거 헤어미스트 있는데
아, 또 동생 거 쓰셨어요?
아니, 그게 한두 번 뿌리면 되는데 처음 뿌려서 내가 차차차차차 이게 뿌렸는데 <laughs> 너무 심한 거야, 나도. 아, 이거 진짜 미안해요. 아, 동생한테 비밀. 헤어미스트 쓴 거 비밀. 이러지 않기? 진짜 미안해, 근데 진짜.
죄송합니다만.
응.
그럼 정수리 냄새 한 번만 맡아봐도 되겠습니까?
아, 진짜 미안해. 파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거 알잖아. 샴푸하면은 파마 풀릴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사실 오늘 좀 안 감은 거라서.
네네네.
정수리 냄새는 그리고 화나게 하지 말고. 아, 일단 가시죠.
예, 어디를?
아, 사실 내가 좀 기분 안 좋을 때마다 가는 데가 있는데, 타임스퀘어에 복합 쇼핑몰이어가지고 옷도 구경하고 또 거기서 좀 기분 전환도 좀 하고 이러려고.
네, 예. 네네. 예.
네?
저 수빈님, 죄송합니다만, 앞자리로 <laughs> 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네.
전 택시기사가 아닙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미안합니다.
네.
잠깐만요. 잠시만요.
고장내먹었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근데 지금 그게 아니오라. 잠시만.
잠시만요. 지금 이거 문이 열려있거든요?
이상하네. 잠시만요. 아, 절대 봐봐요. 내가 끝까지 잡아당기지 않은 거지.
씨, 잠시만요. 갖고 있어봐요. 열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저는 절대 고장내트린 게 아니에요.
열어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잡아. 제가 절대 고장내트린 게 아니라 이 차가 구린 걸로 합시다. 아, 이게 잠겨있나? 잠깐, 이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아, 내가 잠금했다. 내가 잠금했다.
수빈님.
아, 자, 그럼 앞으로 이렇게. 아, 내가 잠금했다. 내가 한 거. 아, 자. 가시죠.
이런 사람 처음 봤습니다.
가시죠. 아니, 저 기분 안 좋으니까 빨리 가시죠. 미안해요. 그죠? 헤어미스트 나도 좀 머리가 좀 아파가지고 진짜 약간 야외로 어디든 걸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럼 타임스퀘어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좋아요. 타임스퀘어 갑시다.
수빈님, 죄송합니다만 창문 좀 열겠습니다.
네. 말투가 좀.
<laughs>
아, 미안. 아, 근데 나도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니, 아, 이걸 내가 처음 뿌렸는데, 아, 이게 두세 번만 뿌리면 될 때.
환기 좀 시키겠습니다.
아, 너, 아, 근데 진짜, 이건 근데 진짜로, 이건 내가 약간 사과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laughs> 진짜 미안해, 일단. 일단은 미안해요. 밥 먹었어요?
아, 예, 먹고 왔습니다. 아, 혹시 안 드셨습니까?
아, 아니, 뭐, 간단히 먹었는데, 싸우느라고, 먹다가 약간 숟가락 뿌리치고 나오는 느낌이어가지고, 가야 돼.
네.
한두 숟갈 먹어 상태.
뿌리쳤는데 머리 미스트는 <laughs> 다 들고 오셨네요.
아니, 또 할 건 해야지. 배는 고파도 여기는 또 이렇게 풀 세팅을 해가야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어. 뭐. 아, 나 미스트 안 썼어. 아, 뭐 안 썼다고. 뭐 안 쓴 거 안 썼다고 그러지. 뭐 그러면 쓴 거 썼다고 그러냐? 아, 뭔 소리야. 안 썼어, 안 썼어. 야, 끊어. 나 지금 촬영 중이야, 지금. 어, 바빠. 어. 아, 귀찮게 하네, 진짜.
죄송합니다만, 수빈님. 수빈님. 미스트를 써놓고는 <laughs> 왜 안 썼다고?
아, 근데 진짜 이거 좀 안 내보내주면 안 돼, 진짜로. 아, 쪽팔려서 그래. 내가 뭐 이런 것 가지고 내가 지금 잔소리를 들어야 돼, 동생 잔소리를?
근데 방금 전에 <laughs> 왜 안 썼다고 뻥치신 겁니까?
아니, 뭐 두세 방울 쓸 수도 있지, 솔직히. 아, 꺼요! 열받게 하지 말고! 진짜 비밀이야. 이거 진짜 동생 보면 안 돼, 진짜. 쪽팔려.
예.
여기서 우측, 우측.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직진해서 쭉 가서 이마트 방향으로 해가지고.
예.
아, 저기 좌측. 좀 더 가서.
좌측이요? 아, 여기서요?
아, 여기 좌측, 여기 좌측, 좌측. 아. 여기, 그치, 여기 좌측. 저기, 저 입구랑 가까운 데로 가야 되나 봐. 여기 좌측.
아, 예. 면허증이 있으십니까?
아, 면허증 있지, 있지.
언제 따셨습니까?
15년 전에.
그럼 지금 운전 안 한 지는 15년 <laughs> 됐는데 저한테 지금 <laughs>
아, <laughs> 아, 조심. 내가 또 일러주는 거니까 더 조심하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선 맞춰야지.
아, <laughs> 내릴 수 있겠습니까?
나 얇아서 괜찮아.
죄송합니다. 너무 크게 웃었네요.
맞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예, 알겠습니다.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니,
아니, 씨, 웃기네. 열어줬으면 좋겠네. 자, 다시 잠겨가지고.
아니요, 그게, 아, 그냥 열심히, 어, 죄송합니다.
잠겼는데. 똑바로 하자. 얇은 거 나간다, 얇은 거.
네. 타임스퀘어를 자주 오시는 편입니까?
아, 타임스퀘어 자주 와서 쇼핑도 하고 또 사람들도 좀 만나고 여기서 친구들 만날 때도 있고.
뭐를 사실 예정이십니까?
일단 살 예정이라기보다는 온갖 옷을 다 좀 많이 입어볼 예정이에요. <laughs> 아이 쇼핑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소품도 구경하고 뭐 이럴 예정이라서. 아유.
아, 그러시군요.
일단은 근데 그것보다 아니 안 오시. <laughs> 혹시 밥 먹었어요?
저는 아까 전에 밥을 먹고 왔는데,
아니면 좀 출출하거나 그러진 않나?
예, 살짝 출출합니다.
그럼 좀 요깃거리 좀 하러 가자.
네네.
나만 따라와요, 나만.
수빈님, 죄송합니다만, 감기 걸리셨습니까?
아, 그게 아니고 뭐 찾는 게 있어가지고.
아, 어휴, 수빈님!
아니네.
아니, 지금 뭘 아니, 수빈님! 수빈님!
아, 지금 이제 그 시식 코너 각 코너마다 그 있는데 너무 일러. 일러. 카드, 나 그럼 카드 좀 줘봐. 안 갖고 왔어. 근데 동전이 투입이 금지라고 해서 1,000원짜리 있으면 줘봐. 장어덮밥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카드 좀 줘봐요.
아, 예?